아, 약초 부부입니다. 아, 이게 산수유요. 아, 이거 이 산수유가 아주 그냥 만발을 했네요. 어우, 참 멋있네요. 멋있어. 하, 저 산, 산에도 지금 파릇파릇 묻은 게 다 지금 이제 나오고 있네요. 어, 이 산수유는 굉장히 멋있네요. 아, 지금 저 양지 바른 곳에는 지금 자연산 머위가 나왔거든요. 그것도 참 좋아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고 항암 역할도 많은데, 아, 지금 그쪽으로 가서요 한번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자연산 머위가요. 야, 이 양지에서는 이제 나왔네요, 지금. 어우, 이게 보약입니다. 이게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하, 이게 참 항암 역할도 하고요. 이게 항염 역할도 하고, 예, 면역 역할도 하고, 변비에서 여-, 변비 역할도 하고, 이게 정말 대단합니다.
섬유질이 많아서 변비에도 좋고.
약초가요.
근데 이거 꼭 데쳐야 돼.
이거는 잡수실 때 독성이 좀 있기 때문에 꼭 뒤쳐 가지고요, 약간 울커 가지고 이렇게 잡수면 되죠.
이 꽃 튀겨서 먹으면 그렇게 맛있다는데.
그래가지고, 아, 이 꽃이 또 이렇게 나왔는데, 이 꽃이 또 이렇게 튀겨서 먹으면 이게 좀 영양가가 좋답니다.
응. 튀겨서 먹으면 이게 영양가가 그렇게 많대.
이게, 이거 한번 봐보세요. 아,
다리가 아파가지고.
음.
에,
아이고, 우리 집 사람은 이런 데만 나오면 좋아가지고 그냥, 아이고, 참 어쩔 줄 모르네, 그냥 좋아서. 이게 참, 아, 여기는, 딴 데는 지금 안 나왔는데, 여긴 양지라고 이렇게 벌써 터트렸네요. 아, 아이고, 대단하네요. 이게. 아, 요새는 이제 좀 시간 있는 분들은 좀 나와서 이렇게,
쑥이니 나물이 천지야.
이제 참 이 자연산 나물이 참 많습니다. 이게 이 보약입니다. 다 지금서부터,
바깥에 나오면 쑥, 냉이 뭐
예, 지금 만발했어요.
원추리도 나왔더라.
원추리도 나왔어?
음.
아, 대단하게 빨리 나왔네. 아이고,
요새는 부지런하면 돈 주고 나물 안 사먹어.
음, 음, 이게 자연, 이거는 청정 지역에 이렇게 있는데 그럼요. 여기는 아주 그냥, 아, 우리, 야, 진짜 이건, 어, 좋으네, 좋아.
아주 여러분들 이게 항암 역할도 많이 하고 그러니까 좀 잡수시고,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꼭 날거를 하지 말고 뒤쳐 가지고요. 소금물에다 좀 이렇게 뒤쳐서 좀 울커 가지고 잡시면은 이게 아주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아이고, 연하다.
여러분들 이렇게 잡수시고, 연하네, 연해.
엄청 연하.
아, 오늘 이거에다 해서 좀 울커 가지고, 어, 어, 작아?
무쳐 먹어야 돼. 쌈 싸 먹을 수는 없어. 작아. 응.
아, 묻혀가지고, 묻혀가지고 조금, 좀, 아유, 여러분하고는 뭐 놀아 먹을 것도 없네. 그래도 조금 드릴까?
<laughs>
어?
없어요.
없어?
응.
아, 참 좋네.
어떤 손님이 우리 집에 와서 우리한테 줄 게 없다고 감기 주고 갔어.
어, 응, 응. 아, 그래?
응.
아, 뭐 어때? 그것도 선물인데.
근데 그, 그게 선물이라 주고 갔어.
어, 그래. 그것도 뭐 감기도 한번 걸리는 것도 괜찮아.
안 좋아.
그러면은 그 면역력이 좀 강하니까.
엄청 세. 응.
아, 그 스님들 착하신 분인데.
그리고 여기까지만 해.
아, 이거 좋은 선물을 저들한테 줬으니 뭐 고맙게 생각해야지. 아, 어?
가져온 게 없다고 감기 주고 갔어.
어, 자, 이거 잡아라.
응.
아이고, 또 저쪽으로 오늘은 지금 이제 엉개나무 거름 좀, 좀 주고,
응. 어, 요 야생화 요것도 진짜 예쁘다. 이거 봐봐.
저들이 저기 한데, 아, 여기 또 뭐 야생화가 이렇게, 아, 방정맞게 나왔네.
그지? 앙증맞아.
아이, 그놈의 자식들 참.
아우, 가까이 찍어봐. 너무 예쁘다.
이야, 그거 참, 아, 방정맞게 나왔네. 이게 뭐야, 이름이.
이름도 몰라.
어, 이름은 몰라요.
응.
어, 야.
우리 무쳐서 한 끼 먹을 거야.
그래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나오셔가지고, 좀 날씨가 좋으네요, 오늘은. 다음 주에는 또 목요일쯤 전국적으로 비가 온다네.
비와.
그때 나오면 참 만발하게 생겼습니다. 좀 나와서 도시락이라도 싸고, 아니면은 좀 이렇게 식구들하고 맛있는, 예, 좀 식사도 함께 하시고, 예, 단합대학도, 단합대회도 좀 하시고 하면 좋을 듯 합니다.
응,
예. 아이고. 자, 여보.
응, 응.
또 저절로 얼른 가봐야지 뭐. 아, 그래요. 여러분, 전부 행복하시고, 전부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약초 부부입니다. 감사합니다.